안녕하세요. 아, 오늘 Memorial Day인가? Memorial Day인가? 뭔가 해서 미국장이 쉬네요. 네, 미국장이 딱 쉬어서 그런지 아니면 좀 그냥 전반적으로 나 운이 좀 안 따라서 그런지 조금 조금 그냥 묘하게 제가 좀 다운돼 있는 것 같아요. 아, 운동도 하고 왔는데 너무 기분이 다운돼 있어가지고 이게 좀처럼 회복이 안 되네요. 이런 날은 노래 한번 <laughs> 불러야 하나? 그래야 그래 좀 기분이 좀 회복이 되려나 잘 모르겠네요. 음, 노래 한 곡 불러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아는 노래도 이제 나이 먹고 하니까 몇 개 없어가지고 생각나는 거 부를게요. 딱 그래. 마이크 딱 잡아야죠. 근데 마이크를 아직 못 샀어요. 마이크 사서 한번 노래 제대로 부를게요. 근데 일단 오늘은 그냥 그 블루투스 마이크 딱 사면 제일 좋은데 오늘은 그냥 생으로 부를게요. 음, 머리도 못 말리고 자연풍으로 말려가지고. 아, 그래도 내 혼자 보는 동영상이니 괜찮겠지. 자, 음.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누난 내게 여자야. 네가 뭘 알겠냐고 크면 알게 된다고 까분다고 하지만 누난 내게 여자야. 누가 누굴 만나든지 누굴 만나 뭐라든지 난 그냥 기다릴 뿐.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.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. 너라고 부를게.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 놀라지 말아요. 알고 보면 여린 여자라니까. 간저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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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그 다음에 어딜 갔다 왔는지 어디가 아픈 건지 슬퍼 보이네요. 누나답지 않네요. 무슨 일이냐고 무슨 일 있냐고 말해보라 했더니 머리 쓰다듬네요. 누가 누날 울린다면 그 누가 됐건 간에 난 절대 참지 않아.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미안해 하지마. 난 행복하니까. 널 바라만 봐도 난 눈물이 흘러. 너라고 부를게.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 놀라지 말아요. 결국엔 넌 내여자라니까. 아, 좀 스트레스가 조금 그래도 노래 부르니까 좀 낫네요. 음. 아, 노래 연습도 좀 해야 되나요? 아, 이제 다 저보고 이제 노래 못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도 그냥 혼자 부르고 스트레스 풀고 지금 제 룸메는 자고 있는데 저는 눈치 안 보고 노래 부를 수 있으니 얼마나 좋, 좀 민폐인가? 아, 그럼 앞으로는 좀 자중하도록 할게요. 노래는 마이크 사서 제 차에서 불러야겠어요. 음. 하, 음, 그래도 오늘 좀 우울한데 노래 한 곡 하고 술 대신 노래 한 게 더 건강에 좋지 않겠나 싶어요. 뭐 제, 제 룸메이트나 <laughs> 여러분의 귀는 좀, <laughs> 좀 괴로울 수 있는데, 음, 오늘 주식도 없고 오늘 주식 미, 미국 장도 안 열리고 해서 그냥 운동 갔다가 간단히 노래 한 곡 불러봤습니다. 제 다음엔 또 다른 노래로 한번 찾아볼게요. 빠이빠이. 아, 이거 이거 옷, 옷 안 접었네. <laughs> 안녕.